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멀라입니다. 네, 지난번 촬영 이후에 커피 미래에 대해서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물론 촬영 전에도 뉴스를 통해서 2040년에는 커피나무가 멸종할 것이다, 이런 기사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실감이 안 되고 체감이 안 됐잖아요. 그런데 작년부터 진짜 이상기후 때문에 커피 수확량이 감소하고 그것 때문에 커피 가격이 올라가고 이게 실감이 되고 체감이 되니까 무섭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죽기 직전까지 커피를 할 건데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걱정을 안고 자료를 찾아봤는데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데가 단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전부 다 뭐 지구온난화다, 이상기후다, 그래서 생산량이 감소하다가 결국에는 커피 녹병이 창궐하면서 이제 멸종할 것이다, 다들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런 문제를 미리 겪은 그런 과일이 있어요. 원래 주로 먹던 품종 하나가 커피 녹병처럼 병 때문에 거의 멸종하다시피 해갖고 새로운 품종으로 대체해서 먹는 그런 과일인데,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나나라고 혹시 아시나요? 네, 바로 그 바나나가 멸종 직전까지 갔던 과일이에요. 아니, 말도 안 되죠. <laughs> 어느 마트에나 다 있고 심지어 저렴하기까지도 하잖아요. 전 세계 과일 중에서 생산량이 가장 많은 과일이기도 하고요. 정말 말도 안 될 것 같은데, 네, 사실입니다. 커피는 꼭두서니과에 속하는 나무고요. 바나나도 저는 나무인 줄 알고 있었는데 파초과에 속하는 풀이래요. 아니, 무슨 이렇게 큰 풀이 있나 싶었는데 여러해살이 풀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와 비슷한 게 이제 파인애플. 파인애플도 나무에서 안 열려요. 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바나나 나무라고 부르시면 안 되고 바나나 풀 혹은 바나나 풀떼기 뭐 이런 식으로 부르셔야 되는 거예요. 자, 나무고 풀이고를 떠나서 안타깝게도 둘 다 곰팡이성 불치병을 가지고 있어요. 커피나무는 제가 앞서 말했듯이, 그리고 여러분들도 당연히 알고 있듯이 커피 녹병이라는 병이고요. 바나나는 파나마병이라고 불리는 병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 병이 인류가 대처하지도 못하는 상태, 1960년대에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한 거죠. 우리는 지금 마트에만 가면 보는 게 바나나라서 이게 실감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큰 타격이었냐면, 그 대유행이 오기 전에는 그로미셸이라는 품종의 바나나를 먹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흔히 먹는 바나나는 이 품종, 캐번디시라는 품종이잖아요. 그로미셸 품종이 거의 전멸하다시피 우리나라 매체에서는 멸종했다고까지도 보도했어요. 이제 실제로는 멸종한 건 아니에요. 멸종 직전까지 간 거죠. 이 그로미셸 품종이 이제 멸종 직전까지 가서 더 이상 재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겨우겨우 찾은 게 이 캐번디시 품종이었어요. 캐번디시는 다행히도 파나마병의 저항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재배해서 먹기 시작한 거고요. 그런데 이 그로미셸 품종이, 이걸 드셔보신 분 있으실까 모르겠는데 캐번디시 품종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맛이 맛있고 달고 막 향이 뿜어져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두 가지의 맛을 비교하자면 이 그로미셸은 사람이 먹는 거고 캐번디시는 가축이 먹는 거, 예, 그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그로미셸 맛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아쉽게 우리나라에선 못 구해요. 수입을 하고 있지 않아서 못 구하고 현지에 가면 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가격이 좀, 당연히 비싸겠죠? 자, 바나나가 가지고 있는 이 파나마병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한번 했었는데 커피녹병은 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까지 유행하지 않았을까요? 물론 나라나라, 지역지역, 농장 농장마다 커피녹병이 돌았어요. 타격도 심하게 받았었고요. 그런데 바나나처럼 멸종 직전까지 이렇게 돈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파나마병이 먼저 생겨서 그런 거 아닐까 이렇게 예상했었는데 이게 또 그렇지 않은 게요. 파나마병은 1876년 최초 보고가 됐고요. 커피녹병은 1861년 최초 보고가 됐고 1869년에 두 번째 보고가 좀 디테일하게 덧붙여서 보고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나마병이 먼저 생겨서 대유행을 한 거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파나마병이 이렇게 크게 유행했던 이유는 바나나가 유전자의 다양성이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자, 이게 야생의 바나나, 그러니까 원래 바나나인데요. 씨가 굉장히 많고 단단해요. 그래서 과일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뿌리를 캐먹기 위해서 최초로 재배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씨가 없는 돌연변이 바나나를 발견했고 그 바나나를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었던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뿌리를 캐먹기보다는 이 과일에 초점을 두고 번식시키고 재배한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죠. 씨가 없는데 어떻게 번식시켰을까요? 네, 정답은 바나나는 꺾꽂이가 가능한 식물이기 때문이에요. 이 말을 다시 해보잖아요. 전 세계에 있는 바나나 풀이 단 한 바나나 풀에 의해서 출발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모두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유전자의 다양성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유전자의 다양성이 떨어진다. 그러면 병이 하나 생기게 되면 전부 다 죽는다는 거예요. 이겨낼 수 있는 유전자의 다양성이 없다는 거고요. 이제 커피를 한번 볼까요? 커피는 크게 아라비카하고 로부스타 이 두 가지 품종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품종 중에 커피 녹병에 강한 게 어떤 걸까요? 네, 여러분들 전부 다 알고 계시죠? 바로 로부스타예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카페인의 함량이 로부스타가 더 많다. 네, 카페인이 우리한테야 각성제고 피로회복제지 식물을 먹고 자라는 해충들한테는 이거는 살충제예요. 그냥 독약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카페인이 더 많은 로부스타가 병충해에 강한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유전자의 다양성이 로부스타가 더 많은 거예요. 그렇다면 유전자의 다양성이 왜 로부스타가 더 많은 걸까요? 그 이유는요, 아라비카는 자가수분을 하고요, 로부스타는 타가수분을 하기 때문이에요. 자가수분, 타가수분. 제가 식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자가수분은 한 그루 나무에서도 번식이 가능한 그런 식물이고요. 타가수분은 한 그루 나무에서 무조건 다른 나무에 꽃가루가 가야지만 번식이 가능한 그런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 그루 나무보다 여러 그루의 나무랑 같이 수분을 맺는 게 당연히 유전자의 다양성이 많은 거죠.
그리고 유전자의 다양성이 높으면 진화가 빠르기 때문에 환경 적응이 빠른 거고요. 타가수분 같은 경우는 꼭 자기의 꽃가루를 다른 데에다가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곤충의 힘을 빌려야 되는 거고 곤충을 꼬셔야 되는 거예요. 자기한테 꽃가루를 가져가라고. 그렇기 때문에 꽃이 더 크고 화려하고 개수가 많은 거예요. 우리 커피 자격증 때문에 이론 공부했잖아요. 그때 봤던 표, 아라비카하고 로부스타 비교표, 요거 기억하시나요? 요거 외우기 굉장히 어려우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 이해가 되게 잘 되실 거예요. 로부스타가 고온에서도 잘 버티는 이유, 낮은 지대에서도 재배가 가능한 이유, 그리고 꽃잎 개수가 많고 꽃이 크고 화려한 이유, 네, 전부 다 유전자의 다양성이 크기 때문인 거예요. 유전자의 다양성이 이렇게 중요한데, 네, 바나나는 돌연변이를 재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꽃꽂이를 한 거고요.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캐번디시 바나나 품종, 요거는 다행히도 파나마병의 저항력을 가지고 있지만 파나마병이 또 그렇다면 가만히 있겠어요? 우리 코로나 보면 알잖아요. 돌연변이가 얼마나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신파나마병이 생기고 나서 이 캐번디시도 뚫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캐번디시도 언제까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건 아니죠. 다행인 건, 이걸 다행이라고 보기도 좀 그런데, 유전자 조작으로 신파나마병을 이기게 할 수 있다는데, 문제는 유전자 조작을 하게 되면 아무도 바나나를 먹지 않겠죠. 네, 저 같아도 먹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유전자 조작은 보류하고 있다고 하고요. 바나나 입장을 보니까 커피는 그나마 낫죠. 바나나는 유전자 조작이지만 커피는 품종 개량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이렇게 다가가고 있는데, 아쉬운 거는 품종의 단순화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이겨내는 게 때루하고 가공법의 다양성인 것 같아요. 이제 무산소 발효법은 신기하지도 않죠. 하도 많이 보여서. 요즘 농장들은 washed, natural 이렇게만 표기해도 중간중간에 그 가공법에 무산소 발효를 얻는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본 가공법인데 아이스 가공법. 야, 이거 되게 신기하죠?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본 사람한테 들어봤더니 포도주스 맛하고 와인이한 맛이 끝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궁금해요. 이런 식으로 가공법이 다양해지니까 그래도 좀 맛의 차별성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그래도 앞날이 걱정되긴 하지만 아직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어떤 돌파구가 또 생길지 모르니까 앞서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지금까지 오늘은 바나나를 말하는 남자 빠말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